안녕하세요, 스낵애니입니다. 나루토 인기인물 첫 파트를 이어 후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급 닌자 시험 나뭇잎 파괴 행동이 중지된 후 테마리와 칸쿠로는 상처를 입은 가아라를 데리고 물러났고 도중에 사스케가 나와서 가로막았습니다. 사스케를 상대로 가아라는 수학의 힘을 소환하고 사스케는 나루토에게 구해집니다. 나루토의 공격에 가아라는 다치게 되었으며 급한 나머지 수학 완전체를 소환하였고 나루토도 소환술로 가마분타를 불러냈습니다. 두 사람은 똑같은 인주력으로 어렸을 때부터 마을 사람들의 공포의 눈길과 거부 속에 자랐고 나루토는 유일하게 가아라의 고통을 똑같이 느꼈던 사람입니다. 나루토의 감화에 가아라는 마음을 열었고 테마리, 칸쿠로와 마을로 돌아가는 길에 가아라는 그들에게 사과하였습니다. 형제 세 명은 오해를 풀었고 그 후 사스케 구원의 행동 중 나뭇잎은 인원수 부족 때문에 모래마을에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오로치마루의 조종 때문에 나뭇잎의 선전한 일 때문에 사죄하려고 모래마을은 바로 수락하고 또한 이번 지원으로 나뭇잎 마을 소대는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테마리는 마침내 시카마루를 도우면서 다요야와 싸우고 있는 시카마루를 구하였습니다. 테마리는 그의 분석을 들었지만 바로 공격을 날렸습니다. 한 방으로 전투를 끝냈습니다. 임무가 끝나고 중상을 입은 팀원 네지와 초지를 보면서 소대장인 시카마루는 매우 자책하였지만 테마리는 그를 격려하였습니다. 네지 등이 생명의 위험에서 벗어난 것을 알고 나서 시카마루는 울면서 츠나데에게 다음에는 다시 실망시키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테마리는 시카마루의 성장을 보았고 돌아갈 때 시카마루를 비웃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다음에도 기회가 있으면 구하러 올게, 그때 울면서 구해달라고 하는 걸 잊지 말라고 말입니다. 이 년 후의 질풍전에서 테마리는 이미 상급 닌자가 되었고 미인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나뭇잎과 모래마을의 외교 업무를 맡고 있고 두 사람이 같이 있는 장면을 보고 나루토는 그들이 데이트하고 있다고 오해했습니다. 테마리가 나뭇잎을 떠날 때 시카마루는 그녀를 맞이했고 테마리에게 귀찮지만 자신의 임무는 길을 알려주는 거라고 어쩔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테마리는 웃으며 고생한다고 말했고 떠날 때쯤 부드럽게 시카마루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맨날 귀찮다고 말하지 말고 진지하게 일하면 너도 바로 상급 닌자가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테마리가 마을로 돌아가는 길에 카카시의 소대로부터 가아라가 잡혔다는 걸 알게 되고 바로 지원하러 온 카카시 소대와 모래마을로 돌아갔습니다. 사쿠라를 도와 중독된 칸쿠로를 치료하였습니다. 원래 나루토 사쿠라와 가아라를 구하려 했지만 치요 할멈이 자신의 자리를 대신하여 출발하였습니다. 가아라가 없으니 그녀가 나서서 모래마을을 관리해야 합니다. 그 후 마을의 일들을 해결한 후 지원했을 때 그녀는 치요 할멈이 자신의 목숨으로 가아라를 구하는 걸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테마리는 나루토가 남다른 힘을 갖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치호 할멈은 절대 자신을 희생하여 가아라를 구할 사람이 아니지만 나루토가 그를 바꿨습니다. 동생들을 잃고 다시 얻으며 테마리는 그들을 잘 보호하려고 신념을 다졌고 그 후 다섯 카게의 회담 때 칸쿠로와 테마리는 가아라의 호위로 그의 옆을 지켰습니다. 오카게 회담에서 다섯 마을의 연합을 확정하였고 닌자 대군을 구성하며 닌자 대전도 바로 시작되었습니다. 테마리는 출중한 풍둔인술로 시카마루와 같이 제사 부대 원거리 전투연합부대에 속하게 되었고 제사 부대 대장인 시카마루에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에 시카마루가 대우를 이탈하며 테마리가 대장을 맡았고 가아라 오오노키와 네 명의 카게급 인물과 대항하였습니다. 그중 한 명은 그녀의 아버지인 사 대 카제카게이며 테마리 부대 상대는 예토전생한 삼 대 라이카게입니다. 물론 바람은 번개를 막을 수 있지만 라이카게의 신체가 매우 강해 테마리의 풍둔은 전혀 그에게 상처를 입힐 수 없습니다. 테마리 부대가 곤경에 처했을 때 나루토가 나서서 라이카게를 이기고 봉인하였으며 테마리 부대는 계속 가아라의 지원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닌자대전 후기는 이미 보통 캐릭터가 나설 정도가 아니므로 테마리 등 닌자들은 완전히 무대에서 벗어났습니다. 닌자대전 후 시카마루와 테마리는 순조롭게 같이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테마리도 보통 여자아이처럼 처음 사스케를 만났을 때 멋있다고 생각했지만 나중에 그건 외모일 뿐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사랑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스케보다 시카마루가 더 나았습니다. 그 후 테마리와 시카마루는 결혼하고 나뭇잎 마을에서 살게 되고 아들 시카다이를 낳았습니다. 이 파트에서 시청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인상 깊은 설정이나 장면이 어떤 것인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나루토 인기인물 심층 분석 마치겠습니다. 스낵애니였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스낵애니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 많지만 지속적인 응원 부탁드립니다. 나루토 심층 분석 시리즈에서 시청자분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적극적으로 제작 계획에 반영하겠습니다. 물론 다른 애니 캐릭터도 추천 가능하고요.